안녕하세요. 제로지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로지코인 한번 같이 볼 건데, 제로지코인 오늘 이십칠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제로지 홀더분들 많이 좀 두근두근 하시고 기분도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마 좀 놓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초반에 좀 투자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도 이미 너무 위쪽에 물려 있어서 하락이 좀 컸기 때문에 좀 나는 의미가 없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만약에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정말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로지코인을 보시면은 거래량 터져주면서 여기 구간을 뚫어내니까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요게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만 딱 가져가서도 여기 몇 프로냐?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 번에 삼십 퍼센트 가져가면 꽤나 괜찮은 수익이죠. 근데 나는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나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올라봤자 뭐 감흥도 없고 영향도 없다, 이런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인데 예를 들어서 제로지를 한 백만 원씩 갖고 있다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여러분들이 이 바닥 구간 있죠. 여기서 물타기를 한번 했다고 해볼게요. 바닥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는데 백만 원치가 아니라 이백만 원치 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인 상태에서 백만 원 갖고 있었는데 요거를 두 배를 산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보다 더 낮아져요. 이 마이너스 수치 자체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 삼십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아마 약 손실 구간일 거예요. 해봤자 우리가 손실 중이 막 팔십만 원 손실 중이었는데 요게 금액은 더 늘어났지만 삼백만 원으로, 근데 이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로 줄었어요. 그럼 얼마죠? 마이너스 삼십만 원이죠. 그럼 이미 여기서 우리의 손실은 오십만 원이나 줄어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해야지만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저점 부근에서 물타기를 들어가고, 혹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런 매물대 자리를 잡아내갖고 우리 여기서 타점을 잘 잡아서 비중만 잘 싣잖아요. 그러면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거는 원금의 두 배였죠. 내가 투자한 금액이 두 배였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손실 정도로 돌아선 거지, 정말로 비중을 좀 더 실었다. 그럼 여러분들 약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백날 물려있는 코인들 들고 있, 있다가 다시 내 월, 원래 이 평단까지 올라오기를, 요걸 기다리면 여러분들 백날 기다려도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 매물대란 자리만 잘 잡아서 여기서 물타기만 잘하면, 혹은 타점만 잘 잡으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되, 그 다시 한번 질문할 수도 있어요. 매물대가 그래서 뭐냐?
자, 쉽게 설명드릴게요. 매물대란 매물들이 모여있는 가격대를 의미하고요. 다시 말하면은 매물은 매도 물량이죠. 그러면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를 의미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매물대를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결국 가격이란 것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매수가 매도보다 많아야 된다. 이건 뭐 불변의 법칙이죠. 물론 이제 호가창 자체에서는 매도가 더 많이, 많이 보여야지만 올라가긴 해요. 근데 이건 뭐 호가창에서 보여지는 거고, 실제로는 매수가 매도보다 많아야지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래량도 같이 터져야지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냥 단순히 매수가 매도보다 많다고 해서는 가격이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하지만 거래량이 동반이 된다, 이렇게. 그러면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거래량이 터질 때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요게 매물대에서 터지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일단 거래가 많이 터진다는 것은 매수보다 매도가 더 중요해요. 매수가 백 개가 있고 매도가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면 거래량 얼마죠? 오밖에 안 돼요. 쉽게 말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기 위해서는 매도가 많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매도보다 매수가 많아야 되고요. 정리하자면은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터졌다. 이 말은 일단 이 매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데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니까 그 매도 물량이 다 잡아먹히고 매수가 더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가격이 시원시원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를 잡아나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하고, 두 번째 거래량이 터질 때 이것만 잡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거 없죠. 매물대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차트 공부하다 보면 눈에 보여요. 지금도 보이시죠? 매물대 거래량 터질 때 잡으니까 장대 양봉, 매물대 거래량 터질 때 잡으니까 장대 양봉. 쉽죠? 거래량 눈에 보이고 매물대 눈에 보이고, 눈에 안 보이는 무슨 가짜 정보 이런 거 아니죠. 우리가 항상 뭐 정보, 정말로 고급 정보 있긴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접하기도 쉽지 않고 우리가 이미 접했을 땐 이미 다 가격이 올라가고 늦은 상태죠. 하지만 매물대 우리가 눈으로 화, 파악을 할 수 있고 거래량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알 수 있고 파악하기 쉬운 것들, 요거에 집중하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정말로 제대로 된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제로지의 정확한 매물대가 어디이고 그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 한번 잡아서 제대로 된 수익들, 오늘 나왔던 이러한 수익들을 좀 의미 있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둬서 제로지에서 손실을 줄이고 나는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공사 공오사공 제 개인 번호니까 저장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코선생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를 한 통만 남겨놓으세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죠? 요즘 문자들 다 무-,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예요, 공짜. 코선생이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제로지를 언제 공략을 해야 될지 정확한 타점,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 터질 때 이게 언제인지 정확하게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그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 진행하시고 제가 말씀드릴 때 매도 진행하시고 이렇게 잡아나가시면은 여러분들도 제로지에서 수익 보고 탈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무료입니다. 무료. 대신 무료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만 주시면 된다는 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고 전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서로 좀 상부상조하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은 좀 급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말도 많이 절고 실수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좀 핵심적인 내용들은 다 전달을 드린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좀 핵심적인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돈이 될 만한 중요한 내용들 많이 전달 드릴 거니까 저희 채널 많이 와서 제 영상 많이 시청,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